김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블루투스 리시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을 추천할까 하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번에 용산을 가게 되면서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또 사게 됐어요. 이거에 대한 설명은 어디 꼽아서 테스트를 하기에는 너무 이것저것 꺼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글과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개를 샀어요. 저는 차량용에다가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럼 한 개 열어볼게요. 그렇게 좋은 기계는 아니에요. 버전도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요즘 사람들이 즐겨 찾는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저는 이걸 차량에서 사용을 해요. 주로 컴퓨터에서는 사용을 안 하고 차량에서 사용을 하는데, 블루투스 오디오 리시버입니다. 오디오 리시버. 블루투스 동글이 데이터를 전송하는 건 아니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리시버입니다. 자, 이렇게 USB 타입으로 돼 있고요. 이쪽 뒷면에는 3.5인치 이어폰 단자를 꼽을 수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동봉돼 있는 건 이어폰 선도, 이어폰 선이 아니죠. 3.5mm 한 30cm 정도 되는 이어폰 잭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제가 왜 추천하느냐. 첫 번째, 환경이나 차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어요. 이 화이트 노이즈라는 거는 그 차가 얼마나, 그 차는 아니고 그 전자기기가 얼마나 노이즈를 많이 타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완전히 틀려져요. 그렇지만 제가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차에는 이 제품이 노이즈가 없어요. 완전히 없는 건 아닌데 거슬리지 않을 정도의 노이즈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제가 최저가로 8,000원이 안 하는 금액에 한 개를 구매를 했어요. 보통은 블루투스 오디오 리시버가 10,000원, 40,000원 막 이런 제품들도 있는데요. 이 제품은 10,000원이 안 하는 8,000원대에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전원을 입력을 해주고요. USB 포트로 전원 입력을 해주고 3.5인치 단자를 3.5인치 단자, 그러니까 블루투스가 없는 기계에 3.5인치 단자를 꼽아주고요. USB로 보조 배터리도 괜찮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에 꼽아주면 지금부터 블루투스가 없는 기계에 블루투스 장비가 되는 겁니다. 페어링을 걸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블루투스가 연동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저렴한 제품인데 좀 저렴한 제품 중에는 블루투스 페어링이 지워지는 경우가 꽤나 많아요. 다시 연결하면 또 블루투스를 잡아줘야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블루투스를 한번 잡았던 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또 블루투스를 페어링 하는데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컴퓨터 또는 뭐 노트북 뭐 요런 장비들요. 그러니까 오디오 플레이가 가능한 기계들요. 오디오 플레이, 예를 들어서 USB 포트에 데이터를 읽을 수 있는 제품들요. USB 포트에 USB 메모리에 음악을 담아놓고 꼽으면 음악이 나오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블루투스가 없다. 그러면 이 제품을 꼽으면 데이터로서 USB 데이터로 전원 공급과 블루투스 페어링도 같이 됩니다. 그러니까 3.5인치를 안 꼽아도 되는 거예요. 이만한 제품 저는 못 봤어요. 뭐 여러 가지 제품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가성비가 저는 갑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쓰고 있는 제품이 뽑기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은 화이트 노이즈가 지글지글 끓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컴스마켓에서 판매를 하고 컴스마켓에서 11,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최저가로 찾으시면 8,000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블루투스 동글이가 없는 제품이나 블루투스 동글이가 하나 필요하셨다면 가성비로는 이 제품이 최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짤막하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쨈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